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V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요 자막도 좀 읽어주세요. 오늘 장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늘 장이 반등이 안 나오면 상당히 어렵겠죠. 근데 오늘 장은 제가 어저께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어저께 제가 이거 거꾸로 차트까지 놓고 말씀드렸죠. 이거 조정을 줘야 된다, 이제 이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자, 그 전체적인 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종합적인 거 보죠. 오늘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그렇죠? 하락 종목이 합해서 140개가 안 돼요. 그러면 완연한 상승장이었고요. 6% 이상이 코스피가 상승을 했고, 코스닥 5.9%. 근데 니케이 보면 9%예요. 우리도 올라서 좋은데 여기 보면 좀 화가 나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트럼프 의도대로 안 되는 게 중국을 그렇게 팼는데 중국 상해도 오르고 있고 홍콩도 오르고 있어요. 희한하죠? 트럼프가 좀 화가 날 만해요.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좀 중국에 유리한 카드를 쥐고 있는 거예요. 국채 매각이라든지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이 싸움이 그렇게 트럼프가 의도했던 대로 가지 않고 오히려 좀 유리한 게 아닌가, 그 중국이. 그러니까 트럼프도 여러 가지로 해서 지금 그 고민을 많이 하고선 어저께 사실 참모들이 건의를 했다 그러잖아요. 이거 도저히 채권 시장 원래 예상했던 건 어떻게 해요? 채권 시장에 돈이 확 몰리면서 채권 금리가 확 떨어져야 되는데 채권이 빠져나가면서 금리는 올라가니까 원래 의도대로 안 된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안 되니까 그 트럼프도 사실 이거를 물론 계획되어 있던 거일 수도 있지만은 이거를 그냥 참모들 건의를 받아서 이제 수정을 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상승 종목이 월등히 많았고요. 그 다음에 고객 예탁금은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예탁금이 왜 빠졌죠? 이건 나중에 체크를 해봐야 되네요. 신용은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신용은 조금씩 늘고 있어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러면 이제 다 말씀드린 거죠. 투자자별로 본다 그러면 오늘 모처럼 외인들이 들어왔습니다. 3270억. 코스닥이 좀 약해요. 1000억. 그 다음에 선물은 1조 2천억이 들어왔어요. 오늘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이게 좋은 거죠. 그렇죠? 오늘 포지션 정산을 이렇게 잘했네요. 기관도 이제 결국은 오늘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는 장이 좋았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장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계속 올라가는 장은 없어요. 여기서 이제 조정을 주고 가고 조정을 주고, 어저께 말씀드렸죠. 이게 5일선 여기도 조정을 주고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코스피도 오늘 이렇게 있으니까 5일선 조정을 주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5일선이 이렇게 어떻게 되겠어요? 살짝 올라오겠죠. 내일 되면은. 코스닥도 5일선이 어떻게 되겠어요? 내일 되면 5일선이 이렇게 또 올라오겠죠. 그럼 5일선을 바로 조정 주면 이게 심하게 내려오게 아니죠. 여기서 약간의 횡보와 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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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 5일선도 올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는 겁니다. 하여튼 이거 아시겠죠? RSI 필살기 아닙니까? RSI 이렇게 과매도만 들어가면 무조건 상승하죠. 무조건이라는 표현은 잘못됐습니다. 주식은 뭐 무조건은 없어요. 근데 상승을 하죠. 거의 다가. 그러니까 이거 필살기입니다. 이거 RSI 꼭 설정해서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들 다 돈 많이 버시면 좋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뭐 이제 말씀드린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제 거꾸로 보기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게 어제 거꾸로 봤잖아요. 아, 이게 지금 쌍봉에 걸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저께. 그쵸? 기억나실 거예요. 또 제가 오늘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엔 요거 이제 프린트해서 보여드렸는데, 없으신 분은 빨리 들어오세요. 텔레그램으로 민족주식사관학교 치시면 되고요. 올려드린 영상 밑에 주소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최소 안 되면 5일선 조정이라도 해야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차트를 보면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쌍봉이니까. 여기서 반등을 줬으니까 아, 이거 다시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겠, 아닐 수 있죠. 여기 올라가려면요. 5일선이 이제 5일선 왔으니까 어떻게? 5일선을 맞을 수 있죠. 5일선. 5일선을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떨어지기 시작하면 21선까지 내려와야 돼요. 거꾸로 보니까요. 그렇죠? 꼭 21선까지 내려와야 돼요. 이 차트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시잖아요. 이게 가다가 5일선 맞고 떨어져 봐. 그럼 21선 내려와야죠. 그럼 올라가는 거죠, 결국. 이것도 어떻게 돼요? 올라갈 수 있죠. 근데 21선, 어제도 이거 말씀드렸죠. 5일선 조정할 수 있다. 근데 여기 오늘 급반등이 줬으니까. 5일선 맞고 떨어질 수 있죠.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11선에서 지진 21선까지 내려올 수 있죠. 그럼 2500이 되는 겁니다. 이걸 거꾸로 차트를 다시 이제 바로 보면은 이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 한 방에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5일선 여기 조정 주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차트 공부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셔요. 종목들도 이렇게 공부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오늘 뭐 어마어마하게 달 장이 좋았기 때문에 안 간 섹터가 거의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뭐 다른 정책 섹터도 뭐 계속 정책 섹터 좋죠. 정책 섹터 제가 계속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정책 섹터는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시작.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오늘 그 이재명 대표가 여러 가지 그 출마 선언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특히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 그 다음에 스타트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스타트업이 오늘 린드만 아시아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좋죠. 거래량도 많이 안 갖고 상한가를 갔어요. 매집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매집이 끝났잖아요. 여기서. 12월부터 매집이 끝난 겁니다. 이거는. 매집이 끝났으니까 간 거예요. 주봉으로 볼까요?
매집이 끝났어요. 이거는 매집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잘 갈 거예요. 매수 타점은 잘 노려보셔야 되겠죠. 제가 늘 어디서 매수하라고 그랬어요. 이런 거 이제 5일선, 3일선 아니면 여기 내려와서 조정을 줘서 뭐 감사하게 480선, 고동색이 제건 항상 480선이니까 여기를 해주면 너무 좋죠. 거기서 매수하면 여기 480선 네 번이나 맞고 떨어져서 여기 가지도 못했고 매집이 끝났다는 거죠. 그렇죠? 480선을 그렇게 못 넘던 480선 돌파가 됐잖아요. 그러면 상한가 이렇게. 그 다음에 대성창투도 잘 갔어요. 대성창투는 어떻게? 정배열이에요. 자리가 좋죠. 이런 건 지금 제가 설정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찍고 갔죠. 5일선 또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찍고 가면은 매수 자리죠. 물론 이제 이것 때문에 한번 이격 조정은 언제고 할 거예요. 대선이 아직 기간이 길기 때문에 이격 조정을 한번 하고 가야 되겠죠. 그렇죠? 대선이 뭐 지금 한 열흘 뒤에 열린다 그러면 모르겠는데 열흘 뒤에 열리면 사실 이거 정책주 끝나요. 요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출마 선언 지지자들 나오면 인맥주들이 그날 떨어지죠. 오히려. 과거에도 그랬어요. 보통 출마 선언을 옛날에 정상적인 대선일 땐 6개월 전에 많이 해요. 출마 선언하면 인맥주들 끝나는 겁니다. 그럼 정책주들이 그때 인맥주보다 못하던 거리 그때부터 움직이는 거예요. 향후에 대선, 이번 대선이 끝나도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런 것들 이번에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렇게 하면서 이런 건 가는데 이격 조정은 시간이 있으니까 하겠죠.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고 정책주요. 후보 등록할 때까지 갑니다. 후보 등록하면 마무리 가능성이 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TS 인베스트먼트, 나우 등등등 좋은 종목들이 많이 갔고, 오늘 일자리들 좀 쉬었고요. 지역 화폐도 쉬었고요. 그쵸? 막판에 이게 뭐가 들어왔어요? 막판에 모헨즈라는 종목이 어떻게 해서 남부권 U자형으로 개발. 이것도 이제 누가 좋고 나쁘고 이런 거를 싫어하고 이런 거 다 떠나서 주식으로만 보셔야 돼요. 주식으로만. 지금 지지율 1위 후보가 그 얘기를 공약을 한 거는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쫓아가서 수익을 내실 수 있으면 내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렇죠? 항상 지지율 1위 후보. 그 다음에 또 지금 국민의힘은 지지자 후보들이 많이 나오지만 거기에 1위 후보가 나올 거예요. 1위 후보의 공약을 거기도 받아야 돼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정책주는 제가 말씀드려서 이거 오픈북이에요. 오픈북이잖아요. 책 열어놓고 시험 보는 거예요. 재료 다 나와 있고 노출되고 있어요. 기술적 자리에서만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매수 매도를요. 자, 그렇게 하시고 오늘 두 가지 섹터가 더 나왔어요.
그게 뭐예요? 탄소 포집 관련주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고속도로 때문에 전력주들이 움직였죠. 전력주들이. 이 두 섹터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끝난 겁니까? 시작하는 거죠. 자, 시작하는데 에어레인. 요건 저희가 갖고 있던 종목이에요. 신고가 상한선을 갔어요. 이거 신고가를 벌써 한 번 뚫었다, 두 번 뚫었다. 갈 조짐이 보였죠. 거래량이 많으니까 이거보다 적은 거래량으로 가서 더 가겠죠. 이거 저희 갖고 있어요. 아, 그렇죠? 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에코바이오가 이제 밑에서 쫓아와서 간 게 에코바이오가 갔어요. 아, 한택도 신규주들이 잘 가요. 신규주들이. 자, 보세요. 상한가 갔죠. 신규주들이 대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거는 상장하고 밀리지도 않고 지금 계속해서 잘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4월 20일 날, 4월 20일 날 이제 저기 있어요. 4월 20일 날 보호예수가 나오는 거. 그것만 좀 신경이 쓰이는데 거래량이 좀 늘어났는데 요 거래량이 이제 좀 봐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신규주들이 가요. 자, 신규주들이 잘 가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게 지금 탄소 포집도 이렇게 신규주가 어떻게 돼요? 두 개가 상한가를 갔어요. 자, 탄소 포집 얘기하다 갑자기 딴 얘기 할게요. 신규주들이 정책에 엮이면 대장하는 경우가 많아요. 에르코스 대장입니까? 아닙니까? 오늘 하루 정지예요. 하도 급등을 해서 230% 급등했어요. 저희 보여주죠. 그 다음에 오늘 저희 들어간 게 교육주 새로 대장주가 나왔어요. 팩트. 신규주예요. 신규주가 이렇게 정책하고 엮이면 대장주가 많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저희 뭐 제가 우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리딩 드렸고 여기서도 리딩 드려서 좋은 성적을 낸 게 뭡니까? 대형 컴퍼니잖아요. 신규주예요. 이렇게 신규주들이 정책하고 엮이면 상한가를 많이 가더라. 그것만 이제 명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상한가 가고 신규주들 말고 뭐 딴 거 없느냐? 상한가 간 종목이 또 하나가 있죠. 에코아이 바이오. 이게 두 번째로 상한가 갔어요. 처음에 에어레인 가고 이게 갔어요. 그 다음에 그린케미컬 가고 한텍. 여기 제일 많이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에어레인이 대장이라고 봐야 돼요. 에코바이오가 부대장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건 지금 240선이 여기 있어요. 역배열이죠. 480선이 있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내일 이게 갭을 띄우면 어떻게 돼요? 요 240선. 요 240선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렇죠? 240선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건 뭐 480선 여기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것도 지금 매집이 잘 돼 있잖아요. 240선 초록색이 저는 항상 240선이 제 거 많이 보신 분 아시겠지만 계속 여기 못 들었잖아요. 그렇죠? 못 들었죠? 못 들었어요. 아직도 못 들었어요. 내일 이거 돌파할 가능성이 있죠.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는데 이 짧은 거래량으로 이만큼 나왔죠. 매집이 다 돼 있다는 거죠. 매집이 돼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켐트로스. 이 종목은 뭐 유리기판도 되기도 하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다. 이 정도만 보시면 돼요. 다 설명드리기가. 그 다음 에코아이. 에코아이는 지금 240선을 돌파했어요. 돌파했죠. 에코아이. 에코아이도 딴 들에 밀리지만 나름 신규주입니다. 이 친구도. 그렇죠? 근데 이제 딴 종목 대비는 좀 구형이죠. 신상을 다 좋아해요. 우리가 상품 고르는 것만 신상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주식에서도 신상을 좋아해요. 그리고 이 종목은 어떻게 240선 돌파를 했어요. 여기 매물대 제일 많은 지역입니다. 여기 매물대. 25,000원을 돌파하면 아주 좋은 그림이 예상되고요. 아니면 내려와서 여기 240선 근처 오면은 매수하면 돼요. 그렇죠? 물론 대장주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대장주 매매는 눌림목을 잡아서 해야 되는데 그게 시원치 않을 때는 그렇게 체크를 해서 하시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식의 매매 방법을 찾아보시면 돼요. 자, 오늘 탄소 포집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 하나가 또 뭡니까? 전력주가 나왔죠. 그 전력주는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 전력주도 좀 상당히 강한 섹터의 전력주도요. 전력주도 지금 오늘 어떻게 돼요? 상한가가 나왔잖아요. 세명전기가. 상한가가 나오면 강한 섹터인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지금 재룡산업도 많이 갔고요. KBI 메탈도 갔고요. 뭐 이런 종목들 다 거래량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유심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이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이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갑니다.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 시작입니다. 요거는 조금 이제 각자 연구들을 해보세요. 제가 탄소 포집을 충분히 설명드렸으니까요. 자, 이상입니다. 편안한 오후 되시고요. 지수는 조정할 수도 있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90일간 유예는 받았잖아요. 10%는 뭐 보편관세는 하는 거고요. 그거 뭐 부가세가 돼버렸어요, 갑자기. 지금 이 싸움은 뭐 말씀드릴 게 많은데 그 주말에 좀 더 말씀을 드리죠. 중국이 이제 유리한 고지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약간 이제 완화를 하는 것도 일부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시고 빨리 오세요. 오시면 뭐 정말 저하고 좋은 인연 되실 겁니다. 정책주 신나게 드셔야죠. 빨리 오세요. 감사합니다.